안녕하세요. 홍천 참사랑 정원입니다. 요즘은 정말 가을 끝자락에 왔는데요. 이제 그동안 다 이제 뭐 많지는 않지만 다 걷어들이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제 가을 끝자락에 또 냉이가 이렇게 또 나 있네요. 그래서 냉이 좀 있는 거 다니면서 캐러 나왔습니다. 냉이가 참 좋아요. 향이 굉장히 진하고 냉이가 아주 좋습니다. 온실 하우스 안에도 이제 여러 가지 수확해 놓은 거 있거든요. 조금씩 이제 씨앗 하려고 이제 없어지면 안 되니까 내년에 심을 거 이렇게 이제 다 걷어놨습니다. 그것도 함께 영상 담아 보겠습니다. 냉이가 아주 굉장히 커요. 여기저기에 냉이가 아주 튼실튼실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쓴박이도 있고, 이건 쓴박이거든요. 이것도 나물에 넣으면 맛있는데 민들레도 막 나 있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많이 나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쓴박이는 쓴박이대로 캐서 이렇게 데쳐서 무쳐 먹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써요. 이렇게 네, 쓴박이 쓴박이 나물. 이제 밭 한쪽으로 근대를 봄에 심어 놓은 거거든요. 근대가 참 좋아요. 봄에 심어 놓은 게 지금까지도 이렇게 계속 수확할 수 있게 정말 늦 가을까지 이렇게 납니다. 요즘 날씨가 엄청 쌀쌀하고 이렇게 막 물이 얼었는데요. 근대는 이렇게 아주 추위에도 강하고 약간 시금치 스타일로 이게 좀 그래요. 근데 이제 봄에 한번 심어 놓으면 이건 늦가을까지 먹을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이제 끝물이라 이렇게 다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영하 10도 이상 넘어가고 그러면 이게 다 이제 없어져요. 녹아버리고 없어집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끊어가지고 된장국 끓이면 맛있습니다. 또 나물도 해먹고 하면 굉장히 좋아요. 오늘은 날씨가 처음으로 눈이 온다 그래요. 강원도에 여지껏 눈이 한 번도 안 왔거든요. 저희 사는 데는 눈도 오고 비도 내리고 한다 그럽니다, 오늘. 근데 지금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아주 새파란이 이렇게 싱싱하니 이렇게 나 있습니다. 냉이하고 같이 된장국 끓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냉이가 잘 자라요. 지금 많이 올라오네 또. 이런 거 봄 되면은 또 그대로 올라옵니다. 여기는 약간 언덕진 산이거든요. 저희 산인데 탱자가 이렇게 열었어요. 근데 산수유가 낙엽이 떨어지고 보니까 언제 이렇게 많이 열었네요. 이렇게 연지도 몰랐는데 이렇게 산수유가 열어 있습니다. 엄청 빨가죠? 블루베리가 이게 이제 겨울이 오는데도 이렇게 낙엽이 참 예뻐요. 열매도 예쁘고 꽃도 예쁘고 블루베리가 단풍이 들면 되게 예뻐요. 이런 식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화분에다 심어도 잘 자랐어요. 이렇게. 요즘 온실하우스 모습입니다.
위에를 살짝 덮어줬습니다. 아침 날씨가 쌀쌀해요. 그래서 햇빛 나면 열어주는데 오늘 햇빛이 안 나고 비가 오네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놔뒀습니다. 하우스를, 지하 온실 하우스, 비닐하우스는. 이제 밖에 있는 것 다 걷어들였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남았어요. 이게 자 이제 손질해가지고 정리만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땅콩도 이만큼 수확하고, 이거는 맥문동 씨앗입니다. 너무 좋아서 씨앗을 받아놨어요. 이거는 제비콩이고요. 네, 제비콩 이렇게 자랍니다. 이제 이렇게 새까만 걸 씨앗으로 이렇게 놔두면 되고요. 이제 여기 있는 건 이렇게 그냥 껍질을 제거해서 이제 밥으로 해 드시면 좋아요. 맛있어요. 탱자가 열어서 좀 따왔습니다. 이거는 달리아 이렇게 좀 마지막으로 캐왔어요. 이거는 또 작두콩입니다. 이제 이거는 말려서 이렇게 씨앗으로 보관하면 내년에 심을 수 있습니다. 콩이 굉장히 커요. 아주 크고 탐스럽습니다. 콩이 아주 자체가 커요. 이거는 이제 아까 냉이하고 캐온 거. 이거는 그냥 뭐 녹색 콩인데요. 콩이 이렇게 달렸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 다 이제 껍질 까야죠. 한번 심어봤더니 이 정도 나왔어요. 그냥 이제 겨울에 심심할 때 이제 좀 말려서 껍질을 좀 말려서 까면 괜찮습니다. 천천히 해도 돼요, 이런 거. 굉장히 굵고 밥에다 올려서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콩이. 그 이웃집에서 주셔서 이거 씨를 좀 심어봤더니 아주 좀 잘 됐습니다, 올해. 이거는 자색 자소 씨앗이고요, 깻잎. 이거는 그냥 보통 우리가 이렇게 깻잎 많이 장아찌 하죠, 그거. 좀 이파리가 좀 자소보다 좀 많이 달리고 약간 큰 거. 보통 깻잎 우리가 시장에서 사 먹는 거, 그런 깻잎 씨앗입니다. 털었더니 이만큼 나왔어요. 토란국에다 갈아서 좀 이렇게 해서 먹고 한 주먹만 남겨놔도 씨앗이 됩니다. 많이 많이 심습니다. 이렇게 이만큼만 남겨놔도. 이거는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냥 대충 털었는데도 자소 씨앗입니다. 네, 이제 씨앗 하려고 아휴, 그냥 심었는데 또 됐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수확을 다 해서 이렇게 호박 딴 거나 여러 가지 나무에 달려있는 그런 열매 아주 한 번에 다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우리 온실하우스에서 자란 아이들 그냥 한꺼번에 영상 올려봅니다. 오늘 또 쌀쌀한 날씨에 구독자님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